저희 마을은 옛부터 인심이 훈훈한 마을로서 경로 협친 사상이 투철하고 화합, 단결 잘 되는 마을로서 1970년도에는 새마을 사업으로 최우수상을 받은 마을로 합니다. 예, 저희는 10년 전에 권역 사업으로서 저희 마을에서 재래식 식품인 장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을 판매하고 또한 두부 체험과 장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어 우리 마을에서 여러 주민들이 많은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부터는 오시기 사업으로서 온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 있어서 많은 소득에 기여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을 내에 노후주택이 산재하고 폐가구와 스레트 지붕이 다수가 있어서 노인분들과 취약계층이 생활 여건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재 마을에 방치되어 있는 폐가구, 창고, 시설, 노화된 지붕 개량과 담장을 개량하여 마을 환경을 개선시키고 마을 대표 시설인 빨래터를 브랜드화하여 마을의 발전에 원동력으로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이거 빨래터는 양구군에서도 하나밖에 없는 아주 오래된 빨래터입니다. 옛날에는 수도가 없을 때는 이곳에서 빨래도 하고 또한 이 물을 가정에 가서 수돗물로 먹기도 한 빨래터입니다. 차후에는 이 지역을 명품화 지역을 만들어서 농가 소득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이것을 정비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원당마을에는 재래식 화장실이기 때문에 노인들이 다니시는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런 것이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동네에는 옛날 새마을 사업으로 의해서 스레트 지붕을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건강에도 많이 안 좋다고 되어 있으니 이게 많이 개선이 되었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건강을 위해서 현재 하천가에 산책로를 좀 이렇게 설치가 됐으면 건강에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마을이 이 사업이 결정되면 이런 집도 다 정비되고요. 이런 담 같은 거, 이런 것들 다 깨끗하게 정비하면 우리 마을이 진짜 양구의 최고의 깨끗한 마을이 될 거라고 보거든요.